CA가 잡자마자 바로 기동한 거거든요. 아까 위에서? 저거는? 야, 저기 있을 거란 생각도 못했다.
전차 기동.
자, 해봐요. 뭐야? KB20은 저쪽으로 하고, 그럼 이쪽에 지금 그냥 중형 싸움이죠? 일단 언덕을 올라가려고 하진 않는 것 같네요. 잡아요, 그냥.
사격 준비 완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잡아? 아, 잡아.
표적 상실. 연료탱크 피격.
자, 둘 다 이렇게 빼면, 둘 다 빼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 치아가 올라가려고 하네요.
궤도 손상. 교전 허가 바랍니다. 맞췄습니다. 조준 취소.
자, 치아 올라갔고. 자, 스턱은 죽겠다. 저 스턱은 죽었고. 여기 계속 있어야 되겠네요, 나는 지금 현재 상황이. 이거 못 움직여. 일단 치아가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표적 확인. 표적 처리 확인. 적 파괴 확인.
자, 좋아요. 극단점이 좀 있어요, 지금 현재.
사격 준비 완료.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교전 허가 바랍니다. 관통 성공. 목표 해제.
이쪽 뒤에 스턱 있습니다. 뺐으면 좋겠는데, 지금. 자, 스턱한테 죽었죠, 지금?
사격 준비 완료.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적이 숨었습니다.
다 봤어요, 다.
적 전차 제압. 계속 공격하겠어.
자, 오른쪽도 끝났고요.
이상.
자, 박스카 잡으러. 아, 이거 공격 못하겠는데? 요 위치? 아, 스파로가 잡아줬네. 이거 지금 스튜어트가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 이거 그냥 지금 스터그 무시하고 앞으로 가도 되지 않나? 이런 상황이면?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전차장 부상.
더 있네. 아직도 있네. 아, 끝까지 있었네?
전차 작동 불능.
지금 저런 상황인데도? 야, 그냥 끝까지 있었네. 보통 점령 위기가 오면 움직일 텐데 그냥 계속 끝까지 있네요. 아, 나 잡고 나서 움직이네. 점령하세요. 지금 점령을 해야 돼요. 점령 안 하고 하나하나씩 가니까 지금 죽는 거거든요. 지금 적팀은 풀피 5tier고. 자, 치아 잡으러 가나? 만약 언덕에 올라가면 아무것도 못해요. 요쪽으로는 일단은 막으러 안 오네. 자, 마틸다가 참고로 여기 있으면요, 여기 시야가 안 닿거든요. 시야가 제가 알기로 한 400이 돼야 돼요. 거의 400이 돼야지 여기 보일까 말까 하기 때문에 스터가 여기 언덕 올라가는 걸로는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됩니다. 거의 이 순간 그냥 게임이 끝났어요. 점령만 계속하면. 자, 그릴레. 그릴레가 여기 있구나. 지금 마도 쏜 거죠, 그릴레가.
자, 고생요. 지금 현재 스토그는 언덕에서 저격 중이고요. 언덕 저격으로는 여기 점령 중인 마틸다를 볼 수가 없습니다. 아, 에랄로프에서 봤던 분하고 다른 분이에요. 나 끝까지 기다리고 있을 줄 몰라가지고. 그냥 나도 기다릴 걸 그랬네. 스토그 그냥 이쪽으로 가죠. 자주포 잡으려고. 자, 고생했어요.